십오 일 안에 국회의장의 권한쟁의 심판 청구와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신청서를 헌재에 제, 제출했는데 그것이 앞으로 십오 일 안에, 그러니까 구정 전까지라고 볼게요. 구정 전까지 구인 체제가 될 수 있을지 요거 좀 볼게요. 자, 이게 결국 헌재를 통과해서 이 국회의장이, 어, 이제 헌재에 제출한 게 통과가 돼서 마지막 한 분 그 재판관이 임명이 될지 볼게요. 구정 전까지, 이게 한 이 주 남았다면서요. 그렇게 볼게요. 구정 전까지 재판관 한 명이 더 임명이 돼서 구인 체제로 갈 수 있을까? 하고, 아, 이거 다시 볼게요. 두 장이 남았어. <laughs> 다시 볼게요. 자, 구인 체제로 갈 수 있을까? 마음 차분하게. 자꾸 카드가 튀어. 갈 수 있을까? 주 안에 구인 체제로 갈 수 있을까? 음, 이건 딱 된다고는 얘기 못 하겠네요. 근데 가능성은 있다예요.
딱 된다고는 얘기를 못 하겠는데. 자, 우리가 안 됐었던 상황, 임명이 안 됐었던 상황, 현재 어떻게든 이거를 끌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 그래서 요청을 했죠. 요청을 했고 굉장히 내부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 어떻게 이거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마음이 많다. 밖에서 봤을 때. 그런데 이게 지금 음, 구정 전에라는 게 좀 깔려 있어요. 그죠? 구정 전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서둘러 줄 것 같진 않은 모습은 있어요. 서둘러 줄 것 같진 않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일도 바쁘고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이거를 빨리 서둘러서 어떻게 하기는 좀 쉬워 보이는 모습이 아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문제에 대해서는 가부간에 답을 줄 거는 같아요. 된다 안 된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답은 줄 거는 같아요. 근데 저는 긍정적인 답보다는 부정적인 답 이런 게 조금 더 많을 것 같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요 카드만 놓고 봤을 때는 다소 좀 힘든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십오 일 안에 임명이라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